에스에스지 랜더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는 황동하 선수입니다. 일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구 리 스무 개의 홈런 삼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에는 최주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일 리 스무 개의 홈런 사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뜁니다. 도루 성공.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떴어요. 우익수 쫓아갑니다. 이 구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사 구 파울.
타자 입장에서 제일 아쉬울 때가 실투가 파울이 됐을 때인데 지금이 그 모습이었어요.
오 구 파울입니다. 육 구째 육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이 루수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삼 번 타자 박경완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오 푼 사 리 스물세 개의 홈런 삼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중간 쪽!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일 대 영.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육 푼 육 리 열여덟 개의 홈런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원아웃 일 루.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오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투스키 넘겼고요. 중견수 앞에 안타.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 이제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에스에스지 랜더스 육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구 리 스윙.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투아웃. 주자는 일, 이 루입니다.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주자는 일 루와 이 루. 사 구 타격. 사 구 파울입니다. 주자는 일, 이 루 상황. 오 구 때립니다. 삼 루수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폰트 선수입니다. 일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사 리 여덟 개의 홈런, 뒷금을 맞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삼 루수 잡았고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최원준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이 리 다섯 개의 홈런 삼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맞겠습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 처리합니다. 투아웃. 다음 타자는 김도영 선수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일 리 열두 개의 홈런. 초구부터 배트 나갔습니다. 파울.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타격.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전의산 선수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일 루수 땅볼, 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구 번 타자 등번호 팔십칠 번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일 리 열두 개의 홈런 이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아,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일 루수 땅볼입니다. 일 루수 잡았고요. 직접 베이스 터치. 그대로 일 대 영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사 리 세 개의 홈런 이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바깥쪽 백오십사 킬로미터 빠른 공.
지금 공은 투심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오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사 리 다섯 개의 홈런 삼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타석의 육 번 타자 이우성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오 푼 삼 리 여섯 개의 홈런 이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았고요. 일 루 주자 태그업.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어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 칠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일 리 일곱 개의 홈런 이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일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그대로 일 대 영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삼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태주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이 루수 잡았습니다. 빠르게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 삼 번 타자 박경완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중견수 앞 안타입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이창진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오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일 루. 초구입니다. 초구는 몸쪽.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
삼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오 리 네 개의 홈런 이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이창진 선수입니다. 삼 루수 땅볼입니다. 삼 루수 투아웃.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이 구는 높았어요. 백육십 킬로미터 빠른 공. 원앤원입니다. 삼 구를 때렸습니다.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힘 있는 타자에게 떨어지는 공을 선택할 때 철저하게 낮게 가야 합니다. 지금은 조금 위험했어요.
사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타석의 칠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추신수 시즌 십삼 호 홈런.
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
팔 번 타자 전의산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변화구 타격 우익수 쫓아갑니다. 우측에 파울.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이창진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등번호 팔십칠 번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
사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최원준 선수입니다. 받아쳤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 노아웃 일 루 찬스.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주자는 일 루. 사 구 스윙 삼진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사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초구 주자 뜁니다. 도루 성공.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볼 빠졌습니다. 그 사이 일 루 주자는 삼 루로. 원아웃의 주자는 삼 루. 삼 구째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 삼 구 파울입니다. 마운드에는 폰트 선수입니다. 사 구째 사 구를 때렸습니다. 우익수 한유섬이 이동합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타석의 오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스윙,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들어옵니다. 삼진! 백오십팔 킬로미터 빠른 공.
지금은 자신감이 확실히 올랐죠. 빠른 공 세 개로 아웃카운트를 잡고 있습니다.
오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최지훈 선수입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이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초구 보겠습니다. 유격수 땅볼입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에 박경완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때립니다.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때립니다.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일 루로, 일 루에서 세이프! 내야안타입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잘로 일 루. 스코어는 이 대 일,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우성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백오십팔 킬로미터 빠른 공. 원앤원의 카운트. 삼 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 맞겠습니다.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아웃.
카운트가 몰리다 보니까 많이 벗어나는 공에 배트가 나오고 말았어요. 지금은요.
칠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도 높은 공, 투볼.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사 구 맞겠습니다. 스윙 투 앤 투입니다. 오 구 맞겠습니다. 오 구 스윙 삼진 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아, 이런 공에 배트를 휘두르면 타자 본인에게 가장 화날 것 같은데요.
팔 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스코어는 이 대 일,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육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이 구 맞겠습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이창진이 잡겠다는 신호. 이창진이 잡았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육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바깥쪽 느리게 일 루 쪽으로 일 루수 잡아서 이 루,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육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이창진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이 번 타자 최원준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초구 파울입니다.
우타자의 몸쪽, 좌타자의 바깥쪽 투심에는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삼루수가 잡아서 이 루부터 선택해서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세이프!
지금은 병살 처리가 됐어야 하는 타구인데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다음 타자는 김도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주자 뜁니다. 이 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칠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전의산 선수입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구 번 타자 등번호 팔십칠 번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이루수가 잡아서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일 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잡아당겼습니다. 이루수 잡았고요. 쓰리아웃 됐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삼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칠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원앤원. 오십구째 던집니다. 이 루 쪽 이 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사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초구 초구 스윙 백오십팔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역시 같은 코스 백오십사 킬로미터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바깥쪽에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삼 구 삼진! 자, 이렇게 삼진 두 개 솎아서 삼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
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타자들이 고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팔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에는 박경완 선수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아웃, 투아웃. 타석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삼 루 땅볼, 삼 루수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일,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서건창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육 리. 뒷금을 맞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삼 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이 구 맞겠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백오십팔 킬로미터 빠른 공. 원앤투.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지금 슬라이더가 제구가 좋으니까 오히려 빠른 공은 보여주기식으로 가고 위닝샷과 결정구는 슬라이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타석의 팔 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한유섬이 잡았습니다.
오늘 네 번째 삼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
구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에스에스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삼 루쪽 삼 루수 잡았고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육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때렸는데요. 파울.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사 구 스윙 삼진 아웃.
아, 결국은 유인구의 배트가 나가네요.
칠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호수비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일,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교체하네요.
에스에스지의 세 번째 투수 노경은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 백육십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는 높았습니다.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삼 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원앤투입니다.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 백오십오 킬로미터 빠른 공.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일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바깥쪽 이 구는 빠졌습니다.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삼 구 기다립니다. 멈췄고 파울. 주자 없는 상황. 원앤투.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볼카운트는 원앤투. 오 구를 때렸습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오 구 파울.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아, 오늘 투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어느 공 하나 그냥 던지는 공이 없어요.
타석의 이 번 타자 최원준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뜹니다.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될 듯. 중견수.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오늘 경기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